로럴 랭마이어의 당신도 부자가 될 수 있다. 안녕하세요. 풍요로운 도서관입니다. 잘 지내셨죠? 오늘은 정말 특별한 책 함께 하실 건데요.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떤 사람이든 육 개월 안에 백만장자를 만들어주는 사람이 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바로 찾아가겠죠. 저도 그랬을 것 같아요. 하지만 지구 반대편에 있는 사람이라서 물리적인 만남은 좀 힘들었어요. 그래도 저희가 포기할 순 없겠죠. 그래서 방법을 찾아봅니다. 음, 이 책으로 찾아봤는데요. 어, 저는 이 책을 알게 되고 나서 제 손으로 꼭 잡고 눈으로 읽고 싶더라고요. 하지만 절판이었습니다. 너무 안타깝게도. 그래서 복사본이라도 소장하자 싶어서 국회 도서관에서 복사본으로 소장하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우리는 북튜버다 오픈 톡방에서 이번에 재발간한다는 소식을 듣고 책 리뷰 신청을 당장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책도 받게 되었고 훌륭한 책을 풍요로운 도서관 오신 분들과 또 나눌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만들어져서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 이렇게 기회를 만들어주신 라이온북스 출판사 관계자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정말 나만 알고 싶은 책이 있잖아요. 그 중에 하나였던 것 같아요. 이름부터 너무 좋지 않나요? 당신도 부자가 될 수 있다. 네, 의지를 불태우는 책인 것 같습니다. 어, 계속 절판이 되어 있었다면 뭐 그렇게 흘러갔겠죠. 근데 재발간이 된 이상 여러분들께 열심히 읽어드리겠습니다. 작가 로럴 랭마이어는요, 세계 최고의 재정 전문가이며 베스트셀러 작가라고 합니다. 시크릿의 공동저자로 돈의 비밀편에 등장했다고 하네요. 현재는 미국 최대 경제 전문 채널 씨엔비씨에서 로버트 기요사키 등과 함께 부자들의 속마음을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떤 의뢰인이든 육 개월 안에 백만장자가 될 수 있도록 컨설팅해주는 재정 설계회사 멋지게 살아라 Live Out Loud의 창립자입니다. 지금도 활발하게 부의 비밀을 전파하고 있는 멋진 분이시네요. 책이 확언이나 상상력을 바탕으로 한 자기계발서가 아니고요. 실질적 자산과 소득, 재정 상태를 설계하는 책이라서 저는 굉장히 좋았습니다. 반면 그래서 한 번의 이야기가 조금 어려울 수도 있고요. 그래서 두고두고 보셔야 되겠다는 점, 그리고 우리나라 사정과는 조금 다를 수 있는 부분을 염두에 두시면 좋겠습니다. 책으로 들어가 볼게요. 부자가 되기 위한 열두 가지 기본 요소.
복권에 당첨되지 않더라도 평범한 사람이 백만장자가 될 가능성은 당신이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높다. 부유해지고 싶다는 욕망과 그렇게 되겠다는 확신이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자신이 원하는 만큼의 부를 일궈낼 수 있다. 자신이 처한 현실을 분명히 인식하고 부자가 되는 방법을 알아내기만 한다면, 그리고 이를 실천해 나간다면 누구나 부자가 될 수 있다. 뻔한 말이나 판에 박힌 소리, 격려나 충고 따위는 하지 않겠다. 부자들 대다수는 우연에 의해서가 아니라 구체적이고 눈에 보이는 행동으로 부를 성취했다. 이 책은 그러한 부를 만들어내 백만장자가 되는 구체적이고 방법론적인 행동에 관한 이야기다. 당신이 어느 날 갑자기 누군가에게서 일만 달러를 받더라도 부창출 사이클을 제대로 알고 있지 못한다면 일만 달러를 받기 이전보다 부자가 될 가능성은 별로 없다. 왜냐하면 곧 그 일만 달러를 모두 써버릴 것이기 때문이다. 아니, 갑자기 큰 돈이 생겼다는 기쁨에 그 이상을 써버릴지도 모른다. 대부분의 사람은 이렇게 부창출 사이클이 아닌 생활 소비 사이클에 자신이 가진 돈을 전부 소모하며 살아간다. 정말 공감되는 얘기죠. 생활 소비 사이클에서는 대부분의 수입이 일회성으로 사라지는 것에 소비되어 없어지므로 결코 부를 축적하지 못한다. 그리고 대개는 신용카드 덕택에 돈을 벌기도 전에 사용해버린다. 이와 반대로 부창출 사이클에서는 수입이 자산, 곧 수입원에 사용되어 현금 흐름을 만들어내고 부가 축적된다. 부유한 상태와 부유하지 못한 상태의 차이는 부창출 사이클을 따라가는가 아니면 생활 소비 사이클을 따라가는가에 달려있다. 연간 만 사천 달러를 버는 사람이 부창출 사이클을 이해한다면 연간 백만 달러를 벌면서 생활 소비 사이클을 따라가는 사람에 비해 부를 축적하고 유지할 확률이 두 배는 높다. 따라서 당신에게 일만 달러가 갑자기 생긴다면 물론 기쁜 일이겠지만 그보다는 부창출 사이클을 배우는 편이 훨씬 나을 것이다. 부창출 사이클은 자산을 늘려서 현금 창출원을 만들어내고 이를 다시 자산에 투입함으로써 꾸준히 소득을 늘리는 법을 보여준다. 당신은 이러한 방법을 통해 재산을 늘리고 생활 규모를 확장할 수 있다. 지출을 줄이고 극도로 절약하며 숨막히게 살아가라고 말하는 전문가는 너무나 많다.
하지만 이건 참으로 끔찍한 소리다. 나는 아침에 라떼 한 잔을 즐기면서도 부를 축적할 수 있다고 말하고 싶다. 부채가 엄청나게 위압적으로 느껴지더라도 겁먹을 필요는 없다. 부창출 사이클을 따라가다 보면 부채는 점차 줄어들고 부는 점차 쌓여갈 것이다. 이것이 부자들이 하는 방식이고 당신도 그렇게 해야 한다. 천구백구십일 년에 구억 달러라는 부채를 지고 있던 시절에도 도널드 트럼프는 생활 규모를 줄이고 부채를 없애는 데 집중하지 않았다. 대신 부를 재건할 길을 찾았고 그것이 곧 부채를 뛰어넘으면서 도널드는 역사상 가장 큰 역전승을 거뒀다. 재정 전문가들은 생계를 유지하려고 애쓰는 정직한 사람이지만 그들이 수수료를 계산하며 보수적인 성향을 보이는 것은 어쩔 수 없는 현상이다. 고객 돈을 안전한 계좌에 넣어두는 편이 그들에게는 이롭기 때문이다. 그러나 그 안전한 계좌도 이제는 그다지 안전하지 않다. 때로는 기업 총수 몇 사람이 주식시장 전체를 뒤흔들기도 하고 테러 행위나 신흥시장의 불안정과 같은 요소들 때문에 주식 시세가 곤두박질 치는 경우도 있다. 연금은 부족하고 사회보장은 마음이 놓이지 않으며 퇴직 계획은 예상치 않던 일로 갑자기 물거품이 될지도 모른다. 안전하고 보수적이라 여기던 모든 전략이 이제는 안전하지도 보수적이지도 않다. 누군가의 손에 자신의 재정 계획을 맡기는 일이 제일 위험천만한 행동이 될 때도 있다. 미국은 독창력, 지략, 팀워크, 리더십이라는 원칙을 토대로 건국되었다. 군주에게 책임을 넘기는 일을 지향했고 책임과 도전을 장려했다. 그러나 지금 부를 창출하는 방법을 아는 사람은 미국 전체 인구의 칠 퍼센트도 안 된다. 그에 대해 학교에서 가르치는 과목도 없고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부자 안내서도 없으며 자산 관리자들이 자기가 돈 받고 하는 일이 뭔지 고객에게 알려줄 이유도 없기 때문이다. 부자가 되겠다는 결심을 했다면 이제 스스로 부자가 되는 방법을 터득해야 한다. 우리는 언제 어떤 상태에서든 돈을 많이 벌겠다고 결심할 수 있다. 부창출 사이클 프로세스는 상황에 무관하게 적용할 수 있다.
상당한 순자산이 있어서 수익을 높일 방법을 찾고 있던지, 엄청난 빚더미에 앉아 있어서 직장을 그만두지 못하지만 돈 걱정일랑 영원히 날려버리고 싶든지 이유는 중요하지 않다. 당신은 백만장자 혹은 그 이상이 될 수 있다. 당신이 누구고 어떤 위치에 있든 부창출은 충분히 가능한 일이다. 그저 꿈을 이루기 위한 믿음과 책임감만 있으면 된다. 모든 이의 삶이 자신에게 특별하듯이 모든 이의 부창출 계획도 사람마다 달라야 한다. 하지만 그 기본은 모두 동일하다. 부창출 사이클 프로세스는 자신의 구체적인 조건이나 목적에 따라 고유한 방식으로 적용하게 될 열두 가지 기본 요소로 구성된다. 일. 상황 분석. 자신의 현 위치에서 목적지까지 가는 지도를 만들어주는 혁신적인 재정 모델이다. 이. 재정 상태 요약. 현재 재정 상태를 기본 손익 계산 형태로 작성하여 수입과 지출을 적고 대차 대조표에는 자산과 채무를 적어보는 과정을 뜻한다. 삼. 자유의 날. 백이십 일 계획으로 시작하여 백만장자가 된 후에도 지속되는 목표가 모두 달성되는 날이다. 이 책에서는 일 년 안에 달성할 경제적 목표라는 의미로 사용된다. 사. 부채 관리. 부창출에 가장 장애가 되는 소비자 부채를 제거해주는 오 단계 부채 정리 계획을 의미한다. 오. 법인, 트러스트, 조합, 주식회사들이 의회에서 기업들을 보호하고 사업을 육성하려고 만든 면세 전략을 활용하여 부를 보유하기 위해 만든 조직이다. 육. 현금 창출원. 부창출 사이클의 속도를 더해주는 연료로 적법한 사업에서 개인의 능력에 따라 얼마만큼을 창출할 수 있는지가 결정된다. 칠. 부창출 계좌. 수입의 일부를 지속적으로 투자하여 자신에게 먼저 베풀라는 개념을 뜻한다. 이 돈을 더블유에이피피, 부창출 계좌 우선 지급금이라고 한다. 팔. 예측하기. 수입, 지출, 자산, 부채와 그 숫자들로 세법을 최대한 활용하는 방법을 예측하는 일이다. 구. 자산 배분. 부창출 사이클이 돌아가게 해주는 자산소득이 생기도록 다양한 방식으로 자산을 직접 배분하여 투자하고 그 내용을 기록한다. 십. 리더십. 당신은 반드시 부창출 과정을 리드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
일부는 위임할 수도 있겠지만 부창출 프로세스를 당신보다 더 잘 추진할 사람은 없다. 십일. 팀워크. 전문가 팀을 짜서 전략을 세우고 시행하며 목표에 도달하도록 도움을 받아야 한다. 부창출은 팀 스포츠다. 십이. 사고방식 조정. 경제적인 사고방식으로의 전환을 의미한다. 무엇이 효과적인지 경험하고 부창출 계획을 따라가도 되겠다는 자신이 생기면 돈을 긍정적이고 건전한 사고방식으로 바라보게 될 것이다. 부창출 사이클을 시작하려면 각 구성 요소를 하나하나 신경 써야 한다. 각 요소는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이다. 항상 상황 분석을 추적하여 자신의 현 위치, 즉 재정 상태 요약에서 원하는 곳, 자유의 날에 어떻게 하면 이를 것인지 인식해야 한다. 부채 관리를 항상 적용하여 소비자 부채가 있거나 발생하면 그것을 먼저 제거하면서 동시에 부를 창출해야 한다. 그리고 이 말은 당신에게 사업체, 곧 현금 창출원이 있어서 부창출 사이클이 돌아가게 할 돈이 생겨난다는 뜻이다. 적절한 법인으로 비용을 적절히 제어하면서 늘 예측해야 한다. 항상 투자 용도로만 쓰는 부창출 계좌에 수입의 일부를 할당해야 하고 자산을 배분하고 투자하여 거기에서 자산이 더 늘어나게 해야 한다. 이런 모든 일에서 리더십과 팀워크를 활용하고 사고방식을 항상 점검한다. 다시 말해 사고방식을 조정해야 한다. 사람들이 부창출에서 가장 흔히 저지르는 실수는 적절한 일을 엉뚱한 때에 하는 것이다. 예를 들자면 부창출을 시작하기 전에 빚을 모조리 갚아버리는 일이 그렇다. 부창출 사이클에서는 먼저 오 단계 부채 정리 계획을 시작하면서 동시에 부를 창출하기 위해 부창출 계좌를 만든다. 또 사람들은 개인연금 계좌 아이알에이, 미국에서 실시하는 세금 혜택이 있는 연금제도 이고요. 상원의원 윌리엄 로스의 이름을 따서 만든 로스 아이알에이 등이 있습니다. 여기에 넣는 돈을 최대한 늘리고 순가치, 다양한 의미로 해석이 가능하지만 여기서는 부동산에서 담보 금액을 뺀 가치, 순가치를 모조리 집에 묶어둔다. 나중에 알게 되겠지만 이것은 엉뚱한 때 엉뚱한 일을 하는 경우다. 부창출 사이클에서는 곧바로 직접 자산 배분으로 뛰어든다. 다른 상담자들은 이것이 무책임하다고 말할지 모르겠지만 나는 당신이 최대한 많은 현금을 끌어내서 당장 투자하여 부창출을 시작해야 한다고 믿는다.
두려움 속에 살면서 안정된 투자처에 돈을 최대한 많이 넣으라고 조언하는 이들은 사실 부를 축적하여 백만장자가 되는데 방해가 된다. 다음은 상황 분석과 함께 체크해야 할 여덟 가지 질문이다. 이 질문들에 답하면서 부창출 사이클의 기본 요소 열두 개를 어떻게 정렬할지 찾아내야 한다. 일. 월 수입은 얼마인가? 이. 월 지출은 얼마인가? 삼. 어떤 자산이 있는가? 사. 어떤 부채가 있는가? 오. 그 밖에는 무엇이 있는가? 육. 당신은 무엇을 원하는가? 칠. 돈을 벌기 위해 어떤 기술을 사용하는가? 팔. 부창출 사이클을 만들어 시행할 뜻이 있는가? 부창출은 역동적이고 지속적인 과정이고 당신은 각 기본 요소를 계속해서 신경 써야 한다. 부창출 사이클에서 몇몇 기본 요소는 다른 요소에 비해 한결 재미있고 흥미로울지는 모르지만 모든 요소가 다 필요하고 시행 가능한 것들이다. 부창출 사이클의 기본 요소 열두 개로 당신은 돈을 통제하고 평생 재정 계획을 세우는데 도움을 받게 될 것이다. 로럴 랭마이어의 당신도 부자가 될 수 있다에서 읽어드렸습니다. 저는 이 책을 읽고 나서 제일 먼저 실천해보고 싶었던 게 부채 정리였습니다. 부채 정리 오 단계 전략을 얘기해주고 있어요. 첫 번째, 부채 정리 상자를 만들어서 좋은 부채와 나쁜 부채를 순서대로 나열을 하고 높은 이자율 순서대로 정리를 해서 먼저 갚아야 될 것에 대한 인지를 하는 것이죠. 그것이 정해졌다면 제일 먼저 갚아야 될 부채를 열심히 갚고요. 다음에 그 부채가 없어졌다고 하면 나머지 부채를 갚을 때도 첫 번째 부채가 있었던 것만큼, 원래 상환했던 만큼을 계속 계속 갚는 거죠. 그러면은 가속도가 붙어서 나중에는 더 빨리 부채가 줄어든다고 합니다. 이렇게 부채 상환 계획도 시스템으로 만들어 놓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 방송을 듣고 계시는 모든 분들이 부자가 되실 수 있는 기운이 흘러갔기를 바랍니다. 나누고 싶은 얘기는 더 많은데 지금 마쳐야 되는 게 조금 아쉽네요. 지금까지 풍요로운 도서관이었고요. 또 좋은 책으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